자, 여러분, 저는 진짜 오랜만에 작년 가을쯤에 머리를 하러 샵에 갔으니까 지금 진짜 또 오래됐거든요. 제가 또 임신을 하게 돼서 못 간 것도 있는데 안정기 지나고 오라고 하셔가지고 오늘 가기로 했습니다. 아니 근데 제 머리가 진짜 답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래서 짧게 자르면 안 될 것 같고 좀 예쁘게 기를 수 있는 방향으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가서 솔쌤과 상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볼게요. 그래서 일찍 나왔어요. 반디 등원하자마자. 근데 문제가 제가 너무 빈속으로 나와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에요. 오빠가 내려서 뭐라도 하나 뭐 사 먹어야 될 것 같아. 김밥이라도. 삼각김밥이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요즘에 사탕으로 버팁니다. 이런 좀 시원한 사탕? 그래서 울렁거릴 때 자일리톨 껌이나 이런 시원한 사탕을 좀 먹어주면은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도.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아니 머리 아니 뭐 새삼스럽게 놀라 그래요.
파마했어요? 아니, 파마.
새삼스럽게
아니, 머리 너무 예쁜데요?
예쁘다고요?
네, 너무 예쁜데요? 구십 년대 어딘가에서 오는.
이러고 우는 사람 없죠?
너무 예쁘다. 뭐야, 임산부 맞아요?
아니 무슨 소리세요. 이제 찔 날이 많이 남았는데.
맞아요.
역시 이제 완전 진심으로 공감하면서 대화할 수 있다.
어, 대박이다, 진짜.
이게 맨날 이렇게 하고 다니잖아요. 근데 뭔가 여기가 계속 너무 하얘 하얗고 좀 전가르마가 익숙해서 그런지 보통 이쪽으로 넘기면 좀 나이 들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원래 절대 그렇게 안 먹어. 맞아요. 가운데 가르마가 그나마 제일 어려 보이는 가르마기는 해요.
어제 그렇다고 엄청 찌는 거 어쩐지 모르겠어.
그냥 이 하얀 게 안 보이게 가르마를 타야 돼요. 얘를 그냥 가르마를 이런 빗으로 지그재그 이렇게 타준다든지.
살이 그 디스크 때문에 그런 거 같아.
그치? 한번 네, 머리를 기를 거예요?
한번 그런 하니까 잘 안 하려고.
자를 거예요?
길러야 되지 않을까요, 일단?
좀 묶기도 해야 되고 하니까
너무 많이
네.
묶었을 때 좀 예쁘게 관리가 좀 편해야. 아니, 머리 너무 예쁜데?
네.
이거 왜 이거 지금
<laughs> 이거 그냥 머리 안 말리고 온 건데? 어, before가 확실하죠. <laughs>
너무 신난다. 재밌을 것 같아요. 이 머리 찌는 희열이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재밌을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
지금 몇 주죠?
십팔 주. 금방이에요. 구월에 나와요.
어?
구월에 나와요. 진짜 빠르죠?
왜 이렇게 빨리 나와요?
너무 그, 그래요. 너무 낯설어요. 아들을 키운다는 게. 나,
약간 딸일 것 같아.
그 사람이 이제 한 동안 그냥 준다고 그러더라고.
저도 약간 왜냐면은 태몽이나 모든 입덧도 반디랑 똑같아가지고 그 반디 거 가지고 있는 거 입혀, 입힐 수 있겠다.
네. 아, 그럼 좀 찐다.
안 아깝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무용지물이 돼버렸어.
응, 응. 근데 진짜 상상이 안 간다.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 임신 기간 동안.
아, 진짜요?
진짜. 약간 합법적으로 살쪄도 되는 기간이잖아요.
아, 그치, 그치. 그런 건 좀 있죠.
행복했어요.
<laughs> 한 번 더.
네. 한 번 더 해야죠.
진짜 계획 있어요?
응. 두 살 터울로. 응.
세 살 터울이면 안 좋대요. 왜냐면 중학교, 고등학교 입학식, 졸업식이 다 겹쳐서 못 간다 그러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한 명이 서, 이렇게 서울로 간대, 계속.
아, 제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 세 살 터울이에요?
언니랑. 저는 졸업식 못 가고 이런 것보다 언니랑 학교를 같이 못 다니는 게 좀 서운했어요.
음.
언니만 중학교 가버리고.
언니랑 되게 애틋한가 보다. 그러면 이런 뭔가 염색약 같은 거는 똑같은 거 쓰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뿌리를 띄는 거예요?
똑같은데 두피에 안 닿게.
음.
저는 염색을 했었어가지고 두피는 떼고 했고 그냥 한 두 번인가 했어요.
아, 아, 떼고. 음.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맞아요. 그냥 할 수 있을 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애기 낳으면 더 못해.
안 딸 때 채영 씨가 그냥 차라리 염색하라고 그랬는데 저는 어차피 들어갈 거니까 뭐 집에만 있을 건데 근데 집에서 정말 좀 우울했어요.
음. 맞아. 맞아요. 그 모습이
아, 나 이렇게 아줌마가 <laughs> 되어가는구나. 그때 조금 아, 채영 씨 말 들을걸.
뭔가, 음.
복귀하기 딱 일주일 전에 염색했는데 너무너무 행복했어.
그럼 그게 출산 후 얼마 후예요?
한 팔십 일 때?
어,
팔십오 일부터 제가 일 시작했으니까 세 달 안 됐을 때?
음, 음.
백 일 전에 했죠.
어, 그럼 이제 슬슬 계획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두 살 터울이면?
올해 말부터 내년 삼월 전에만 가지면 돼요.
뭔가 바로 생길 것 같은 그런 게 있었거든요, 저도.
아닌데? 어, 어, 어.
근데 생각보다 또 계획하면 바로 안 생기는 거예요.
잘 안 돼. 맞아, 맞아.
저 진짜 저는 그냥 바로 가- 생길 줄 알았어요.
계획하면 진짜?
저 그 초음파 보는데 처음 보는 게 보여가지고 저거다. 저거는 진짜 없어지지 않겠구나.
빼박이다.
어. 근데 약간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냥 임신하는 거랑 둘째 임신 더 쉽게 낳는다고 하잖아요.
응. 둘째랑.
막 애, 그리고 조금 더 수- 육아도 수월하고 막 그렇다 하니까 당연히 임신도 그냥 뭐 그러겠지 했는데 더 힘들어요.
아, 낳을 때? 아, 임신은 아닌 것 같아.
몸이 더 많이 아프고
그치, 이제 우리가 그만큼 <laughs> 나이도 들었고.
음. 근데 그만큼 이제 몸이 또 안 좋아져 있고 이래서 그런지.
그치. 출산을 한번 했던 몸이니까 아무래도 온전하지 않은 거죠.
맞아요. 음,
젊, 그리고 어쨌든 첫째도 케어를 해야 되니까.
맞아요.
그런, 그게 제일 힘들 것 같아.
음.
첫째는 나를 이해해주지 않잖아요. 얌전히 있을게.
마음이 되게 불편해요, 그리고. 얘한테만 집중할 시간이 많이 없는데
맞아. 둘이 있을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인데 온전하게 또 같이 있어주지 못하니까. 반디도 알아요?
뭐 계속 말을 해주고 있어요.
인지를 해요?
그게 되게 중요하대요.
아, 아,
그, 그래서 이제 둘째를 집에 데리고 들어갈 때 엄마는 뭐 그냥 들어가고 아빠가 아기를 안고 들어가야 되고 네, 엄마가 들고 가면은 남편이 불륜녀를 데리고 오는 기분이랑 똑같대요.
어, 그런 게 있어요? 느낌.
애가 약간 그 정도의 충격을 느낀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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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다른 아기를 이렇게.
선물을 준비해서 아기가 반디 위해 준비했어 이렇게 해야 된대.
음. 헉, 어머, 어머.
그러니까 뭔가 그 좋은 기억들을 계속 심어줘야 되고.
그렇구나. 되게 섬세하게 챙겨줘야 되는구나.
맞아요.
그래서 첫째를 더 챙겨야 된다는 얘기 많이 하더라고.
음. 맞아.
그래, 세 살 터울인가?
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반디는 그런 인지가 되니까 진짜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네요.
음. 맞아요. 음.
아, 얘기해보고 알려줘.
아, 뭐, 네, 알겠습니다.
다 먼저 길을 가서 인도해줘요.
음. 애기 막 활동적이에요?
그런 것 같아요.
몸 쓰는.
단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아요. 다다다다다다다 이러고.
귀여워. 너무 활동적이면 어떡하나 걱정이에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체력적으로. <laughs> 남편에게 모든 것을 위임하기 때문에.
음, 모든 이제 어느 정도 좀 크면은 그냥 운동을 같이 그냥 시켜버리고.
음. 목욕도 무조건.
그게 아들의 최고 장점인 것 같아요.
아, 아, 남편한테다.
딸은 어느 정도 크면은 못 한다면서요.
맞아요. 한 다섯 살 맞아요.
다섯 살?
다섯 살부터는.
응, 응, 응. 근데 다 첫째 때 쓰던 거 안 버리고 가지고 있었어요?
아니요.
다 버렸어요?
저 원래 둘째 낳을 생각이 없었잖아요.
아, 진짜? 그래?
두 돌 넘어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음, 왜 바뀌었어요? 어떤 부분에서?
미래를 생각했을 때, 그쵸?
반디를 위해서?
결국에는. 나중에 어린 시절을 같이 추억할 사람이 있는 것도 되게 큰 복이고, 저나 오빠나 죽으면 혼자서 장례식을 다 준비하고 막 또, 음, 부모가 아파도 문제고, 오히려 아들이어서 더 잘 됐다 싶었어요.
음, 다들 그거 생각하더라고요. 둘째 낳을 때.
같은 성별이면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으니까 그런 생각도 하긴 했는데, 아들이어서 좋은,
음. 아, 너무, 너무 베스트예요. 저희 아- 남편은 누나가 둘이나 있어서 너무 좋았대요.
어, 네.
누나가 있는 게.
아, 진짜요?
음, 그래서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딸, 아들 이렇게 남매가 제일 좋은 것 같다고.
음, 어, 머리 많이 안 빠지셨어요? 출산 탈모?
저 지- 어마어마하게 빠졌죠. 근데 저 지금 잔머리가 없어요.
음. 없어요?
안 돌아와.
아, 이렇게 있던 잔머리가?
갔어.
또 천천히, 천천히 자라기도 해요. 근데 이제 또 다시 날려고 할 때 둘째 또 가지니까.
아, 그럼 또, 또 안 나.
응. 이 둘째는 좀 더 모든 게 빠르다고 하거든요. 첫째를 보고 배우니까.
보고 배우니까.
응. 처음에는 막 뭐 울, 울면은 막 그랬는데 이제는 그치겠지.
울어라.
<laughs>
신생아 다시 키우고 싶어요. 너무 그,
근데 저도 그 신생아 그게 너무 그리워가지고.
음, 뭐 아가 지금도 반디 옛날 사진 가끔 올리잖아요.
음. 완전 애기.
어, 너무 귀여워. 둘째도 잘할 거예요?
걸어보지 않은 길을 걷는 게 더 무서운 것 같아요. 근데 수면 마취 하셨어요? 아니면 하반신만?
저는 하반신 하고 수면했어요.
아, 그럼, 아.
애기, 애기 보고 재워줬어요.
근데 저는 그게 더 무서운 게 뭐냐면, 하반신 마취하면 정신은 깨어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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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뭔가 당기고 뭔가 하는 느낌은 그냥 느껴지잖아요. 약간 뭔가 저기서 들썩들썩 내 배가 좀 움직이는구나?
그냥 뭐 하고 있구나. 어, 어, 어. 어, 어, 어.
전 그게 너무 소름 끼칠 것 같아요.
별로 안 그래요.
내 배가 개복되어 있다니.
아, 그런 느낌 절대 안 들어요. 오히려 선생님이 긴장하지 말라고 말을 계속 거는데 전 알고 있어요.
맞아. 어.
아, 지금 열었구나.
열었구나. 아.
괜히 쓸데없는 말 지금 난 어제 뭐 먹었냐고 왜 물어봐 지금.
그래서 저 자연분만 할 때도 이제 딱 낳기 전에 막 과호흡 오고 그랬어요.
음.
그걸 상상하니까 너무 내가 이건 돌이킬 수 없다. 일단 빨리 힘줘서 빨리 낳자. 해가지고 아! 하고 그냥 그 이후에는 애기 보느라 뭐 어차피 마취도 하니까 또 부분 마취도 또 하고.
마취해요?
네, 부분 마취해요, 회음부에.
아.
그래서 진짜 고민 좀 되긴 했는데 그냥 뭐 근데 요즘에 진짜 선택 제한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괜찮았어요. 할만했어요. 선택 제한.
아, 수술 같, 수술은 진짜 너무너무 할만하죠.
힘들었어요? 아, 해, 할만했어요?
응.
켈로이드 이런 것도 없어요? 후 막 그런 부작용 뭔가 그런 거.
어, 지금 있는데 부작용은 없고 켈로이드처럼 좀 올라왔어요. 근데
배가 아프고 쑤시고 그래요?
그런 건 없어요. 처음에 막 걷는 것도 힘들고 아프고 한데 그 며칠?
아, 근데 저는 그게 좀 재밌어요. 언제 갑자기 급하게 응급하게 병원을 가는 거 새벽에 재밌지 않아요?
응. 응. 그게 재밌다고요? 그 재밌어요. 근데 제이들은 그거 싫어해요.
<laughs> 저는 그 날짜를 기다리는 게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어느 날 갑자기 아 오늘이구나.
느낌이 와요? 아, 맞다. 그 말을 잊을 수가 없어요. 채연 씨가 뜨거운 수박을 낳는 느낌이라고 해가지고
맞아요. 콧구멍으로 <laughs> 뜨거운, 뜨거운 수박을 낳는 느낌.
그거는 안 된 것 같아요. 수박을 낳을 수는 없었어.
<laughs> 그러면 애기 보고 바로 다시 아 근데 자연분만의 좋은 점은 애기가 이제 꺼내져서 터치하고 가슴에 계속 올려놔요.
바로 잤어요. 저도 그 기분을 잊을 수가 없어요.
어, 음.
너무 따뜻하고 어, 생각보다 너무 못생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네 하고 칵 이렇게
맞아요. 아 그래요? 전 진짜 너무 낯설어가지고 쟤 누구지?
하루 뒤에 보러 갔을 때 어, 얘 우리 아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막 이랬죠.
맞아요. 얼굴이 계속 변해서.
네.
근데 되게 많이 달라졌죠. 애기 낳기 전후 삶이.
음, 완전 다르죠.
가치관부터.
너무 좋아요.
맞아.
낳길 너무 잘했다.
음.
사실 어제 쓰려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썼어요.
네. 헉, 시간이 있어요?
출근하고.
이걸 쓸 시간이?
그럼요. 예쁜 봉투를 또 까먹고 준비를 못해가지고
아니요, 이런 게 더 정, 그 감동적인 거 알아요?
열심히 꾸며봤어요. 잘 봐봐요. <laughs> 거기에 잔디예요.
<laughs> 이따가 읽을게요.
내 마음이에요. 음, 아니요, 집에 가서 봐요.
집에 가서.
음.
아니, 어떻게 이런 걸 쓸 생각은 했지? 이런 게 더 감동적인 거 알죠?
진짜요?
이런 게 안 잊혀, 안 잊혀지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
그 빨리 지금 머릿속에 넣어봐봐요. 지금 그 마음을.
뭐를요? <laughs> 이제 이, 이, 잊을 수 없지.
잊을 수 없죠.
응.
사실 편지는 못 썼어요.
이거 뭐예요?
잔디 선물인데 선물의 의미는 이따 채영 씨 집에 가면 얘기해드려요.
아, 선물의 의미가 있어요?
음, 의미가 있어요.
감사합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가방 아, 진짜 매직은 힘든 것 같아.
힘들죠.
음.
매일 올 때마다 거의 반, 하루에 반.
그래서 내가 한동안 안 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 <laughs> 근데 맞아. 해놓으면 훨씬 편한 것 같아.
이제 장마가 오기 전에.
아, 맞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 진짜 고객님들 매직하러 많이 오세요.
아, 그래요?
딱 시즌이에요.
미리?
응, 딱 그 여름이 오기 딱 전.
음, 음. 진짜 부지런하시다, 다들.
진짜 사람들이 얼마나 계획적이고 부지런히 사는지 몰라요.
음. 많은 이야기를 듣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세상에 정말 열심히 사는 사람들도 정말 많고 고객님들한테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아요.
음, 음. 다양한 사람들도 많죠.
음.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려요?
아침에 오- 오는 거는 한 시간 반 정도 오고, 조금 낮에 오면 한 시간?
차 타고 오죠?
네.
아, 오래 걸리는구나. 진짜.
와, 진짜 잘라도 잘라도 같은 자리에서 계속 자를 수 있다니.
진짜 많은 일이 있었네요.
그죠.
옛날에 막 하이라이트 탈색 막 이런 것도 했었는데.
맞아요. 다 했어요. 너무 다 해서 이제 할 게 없어요. <laughs>
그때 그것도 있었다. 겟잇뷰티.
맞아요.
맨날 와가지고 헤어메이크업 하고 막.
어. 그때는 아침마다 어떻게 그걸 다녔지? 근데 또 제주도 살, 그 한 달 살기 할 때였거든요, 그때가.
어, 맞아.
지금 아마 쓰러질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하면.
그땐 저도 젊었어요. 이십 대였으니까.
그때 우리 둘 다 이십 대였는데.
맞아.
이제는 삼십 대 아기 엄마.
요즘에는 그런 걸 느껴요. 뭔가 나이가 들었다 이런 거를 어떨, 어떨 때 체감하냐면 웃음이 없어진 것 같아요.
음, 오만 하면 까르르 까르르 약간.
예전에는 되게 어, 했는데 요즘에는 그런 웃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좀 진지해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응, 응.
매사에. 이, 사- 항상 이 상황이 감사하고 <laughs> 그런 게 있으니까. 아, 근데 진짜 가벼워졌어요.
감고 말리기 진짜 편할 거예요. 당분간은 진짜 그냥 핀트 편하게 하고 있다가 나중에 좀 심적의 여유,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다시 단발해요.
네.
앞머리 셀프로 잘 잘랐네요, 근데.
자른 거 알고 있었어요?
그럼요.
그게 다 느, 보여요? 눈에?
응.
잘린 단면이?
단면, 단면이라기보다는 모양.
모양이.
내일 하루만 샴푸하지 마세요.
네.
집에 가면 에너지 넘치는 반디가 반겨주겠는걸요?
일부러 안 가요, 오늘. 저녁 약속이 있어요.
음.
엄청 늦게 들어갈 거예요.
애기 자고?
약간 멋있어졌어.
<laughs> 이대로 만삭까지 버텼다가 만삭에 염색 한번 하면 되겠죠.
만삭 때 그냥 뿌리만 색.
그래야지 백 일까지 더 버티니까.
맞아, 맞아.
<laughs> 오늘 진짜 여섯 시간, 다섯 시간?
다섯 시간 반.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다.
그러니까요. 이러고 이제 몇, 몇 개월 후에 다시.
구월이라고요?
근데 둘째는 더 빨리 나오잖아요. 반지도 좀 빨리 나왔거든요. 삼십팔 주에 나왔으니까.
아, 진짜? 되게 빨리 나오네.
맨날 등산했어요. 애기가 커, 커가지고.
아, 맞아. 그때 제주도에서 막.
응. 맞아요. 아, 너무 예쁘게 잘 나오네. <laughs> 구월에 봬요.
바이바이, 잘 가요. 역시 화이팅! 몸 조리 잘할 거야.
네.